비보이 피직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얼마 전에 이 홍콩에서 올림픽 예선전 이 굉장히 포인트 점수가 높은 행사가 열렸습니다. 올림픽은 이제 세계 여러 예선전을 통해 이 포인트를 따서 이 높은 순서대로 이 올림픽의 본선에 참여를 할 수가 있는데, 홍콩에서 이 고득점의 행사가 열려서 정말 많은 이 실력이 있는 비보이 비걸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여기 결승전에서 대한민국의 비보이 윙과 일본의 십 대 소년 비보이, 비보이 이신이 붙었습니다. 어, 사실 이 둘 다 굉장히 높은 수준의 무브와 그리고 originality가 굉장히 강한 그런 친구들인데, 근데 이신은 사실 그 전부터 체력적으로 이제 좀 이슈가, 체력이 부족한 이슈가 있었죠. 자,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승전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제 왼쪽이 네, 비보이 윙, 오른쪽이 비보이 이신, Korea vs Japan. 아, 홍콩의 이제 엠씨 페쭈라고 또 제 친구인데 굉장히 반가운 얼굴들이, 얼굴이 보입니다. 이신! 이신은 약간 진짜 그 일본 만화 캐릭터 같이 생겼어요. 자, 분위기를 띄우면서 시작을 합니다. 대망의 결승전. 아, 뒤에 비보이들 진짜 비보이 비걸 분들 다 이제 또, 또 저와 친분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나? 어, 킬이 있네요. 그죠? 자, 윙이 먼저 나옵니다. 이제 올림픽 룰이 어, 누가 먼저 나갈 수 있는데 아무도 나오지 않는다면 이 빨간 홍, 빨간 쪽이 먼저 어, 나가야 됩니다. 자, 비보이 윙. 오, 고난이도의 무브 연결. 아, 거기에 또 깔끔한 프리즈. 계속, 오, 저런 이제 무브의 연결, 그리고 굉장히 또 조화 있게 보여주는 비보이 윙. 자, 포인트를 딱, 아, 포인트를 딱딱 잡는 굉장히 이제 그 originality와 여유가 보이는 그런 무브였습니다. 아, 비보이 이신! 나오자마자 굉장한 테크닉을 선보이는 비보이 이신! 아, 나이가 거의 한 스무 살 차이 나지 않나요? 이신 열일곱 살로 알고 있습니다. 열여덟 살?
오, power move. 오, halo 두 바퀴. Footwork. 아, 저 footwork 콤비네이션 굉장히 또 이신의 시그니처, 거기에 freeze까지 굉장히 에너지 있는 그리고 테크닉적인 move를 보여줬습니다. 이신. 자, 비보 윙. 두 번째 라운드. 아, 자기만의 flow, 자기만의 move, signature. 어, freeze. 아, 근데 freeze, 네. Flow를 이용한, 오! 아, freeze들이 살짝 이제 실수는 하지 않았지만 완벽하게 잡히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tumbling으로 나오는 비보 이신! 자, 저런, 어, 음악 표현, 저런 tumbling들이 사실 좀 유치한 것 같지만 또 테크닉 점수를 받을 수 있죠. 아, power move와 또 footwork 연결들. 아, 여기서 또 에너지 있는 점프. 저런 부분은 약간 또 프리스타일인 것 같은데. 자, 마지막 세 번째 라운드입니다. 이게 진짜 힘들 거예요. 결승에 올라왔다는 거는 거의 뭐 한 십 몇 라운드, 거의 이십 라운드를 가까이 하고 올라온 거죠. 이게 진짜, 오, 마무리 freeze까지. 오, 끝나지 않습니다. Shoulder. 굉장히 깔끔한 완벽한 move를 보여준 비보 윙. 그리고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지금 보면 이 씬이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아, 힘들죠 진짜. 얘는 또 power move를 많이 하니까 아무리 어리다고 하지만. 와, 거기 또 음악, 음악 표현! 오, 네, fresh한 go down, 변칙적인 go down. Freeze에서 오, 오, 실수가 아닙니다. Move가 좀 느려지긴 했어요. 근데 또 에너지 있게 마지막 힘을, 어, 저런 부분 또 프리스타일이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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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거의 무너졌는데 저걸 또 살리네요. 저 무너졌으면 거의 라운드 하나 뺏기는. 오, 근데 또 move를 굉장히 길게 했습니다. 와, 결승전 진짜.
결과가 나옵니다. 보면은 아, 이 씬이 첫 번째, 두 번째 라운드를 가져가고 세 번째 라운드를 비보이 윙이 가져갔네요. 비보이 씬은 이 더블유디에스에프는 거의 처음 우승인 것 같은데 앞으로가 정말 또 기대가 되고 아마 또 탄력 받아서 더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윙도 사실 이렇게 전 세계 많은 비보이들이, 최강의 비보이들이 모인 행사에서 결승까지 갔다는 거는 사실 진짜 증명을 한 거죠. 원래 뭐 증명을 했었고. 자, 비보이 윙도 응원을 합니다. 저희 불그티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Peace.